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회의원 늘리자고 딴 나라에서 왔나? 네, 지금 이 국회는 딴 나라 세상이다. 이 국민들의 목소리가 나오죠. 정의당 이은주 국회의원 삼백육십 명으로 늘리자 이러고 있어요. 이게 딴 나라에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이은주가 국회의원 삼백육십 명으로 늘리자 선거, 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했고요. 네, 지금 이 민주당에서도 네, 김종민이 비례대표를 사십칠 명에서 백오십 명으로 어, 늘리자, 네, 이런 에, 주장을 한 겁니다. 지역구 중복 출마 허용 선거법 발의. 그래서 이 사실상 우리나라는요, 국회의원을 오십 명으로 줄여야 돼요. 오십 명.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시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직접 정책에 참여하는 그러한 시대를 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조경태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을 줄이자 그랬어요. 조경태. 네, 조경태는 네, 국회의원, 국회의원 정수를 줄이자. 네, 이렇게 해서 비례대표를 폐지하고 예, 국회의원 정수를 축소하자. 백 명은 축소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누가 국민을 생각할까요? 누가? 네, 누가 국민을 생각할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조경태 국회의원 정수를 축소하자, 비례대표를 폐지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쪽에서는 계속 국회의원 수를 늘리자, 예, 국회의원 수를 늘리자 쪽으로 지금 바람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 국회의원들 꼴보기 싫어요. 네, 예? 꼴보기 싫고 재수없다 그럽니다. 재수없다고. 네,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 수를 오십 명으로 줄이고, 예, 국회, 예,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해서 국민들 오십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예, 국민투표에 붙이는, 예, 이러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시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적 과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이거 빨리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예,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있어서 언제든지 국민들이, 예, 국회가 국민들을 배신할 때는 예, 국회를 해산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예, 드립니다. 예, 국민들이 빨리 깨어나서 목소리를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